제11장 반드시 내가 걸어서 지나가야만 한다. 지금까지 고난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살펴보았다. 이제 닥쳐오는 고난을 실제로 어떻게 통과할 것인지 물을 차례다. 시련을 겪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책과 자료들은 더 이상 고난을 견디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 그 대신 비즈니스와 심리학에서 끌어온 용어들을 구사해가며 중압감과 트라우마, 스트레스에 대처하고 그것을 줄이며 관리하라고 주문한다. 부정적인 생각들을 버리고 휴가와 운동, 그리고 위로와 격려가 되는 관계를 통해 충격과 괴로움을 완화시키며 문제를 해결하고 바꿀 수 없는 일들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라 라고 조언한다. 하지만 오랜 세월에 걸쳐 기독교 신앙은 크리스천들에게 고난에 대처하는 데 필요한 더 높고 깊은 차원의 자원들을 공급해왔다. 제1절 우리와 함께 걸어주시는 분. 우리가 겪는 것과 똑같은 슬픔과 고난을 걸어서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노래한 유명한 찬송가가 있다. 면류관을 씌워드리세 하나님의 아들께 세상의 뭇사람들 앞에서. 그분이 지나신 그 자리를 지나는 이들아, 면류관을 드리세 사람의 아들께. 인간의 가슴을 비트는 온갖 슬픔을 아시는 분, 누구나 그 안에서 쉼을 누리도록 그 아픔을 제 몫으로 담당하고 견디신 분께. 9장에서 이미 살펴보았듯 고난과 마주하는 문제와 관련해 성경이 제시하는 은유 가운데 하나는 걷기다. 어렵고 위태롭고 치명적일 수 있는 무언가를 걸어 지나가는 것이다. 더러 어둠 속을 걸어간다는 표현도 사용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깊은 물을 지나가는 이미지가 쓰이기도 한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미끄럽고 험한 산길을 조심조심 걸어가는 모습에 비유하기도 한다. 이런 비유들을 한데 아우르면 고난이란 걸어서 지나가야 하는 그 무엇이라는 것이다.
걷기라는 메타포에는 진행이란 개념이 들어있다. 대다수 고대인들은 시련이란 그 앞에서 움츠러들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다 사라질 때까지 그저 참고 견뎌내야 하는 일로 보았다. 반면에 현대 서구인들은 고난을 다 지날 때까지 피하거나 자신을 지켜야 할 악천후 같은 것으로 여긴다. 어둠과 소용돌이 치는 물, 사나운 불길을 걸어서 지나간다는 비유는 기독교 신앙이 가진 비범한 균형 감각을 여실히 보여준다. 크리스천은 고난의 발을 헛디디지도 속절없이 휘둘리지도 않는다. 고난을 어느 정도 피할 수 있다거나 끌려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도 생각하지 않는다. 고난 앞에서 충격을 받거나 놀라지 않으며 자신의 괴로움과 연약함을 부정하지도 않으며 원망하거나 두려움에 얼어붙지도 않고 익숙해지거나 포기하지도 않고 항복하거나 좌절하지도 않으면서 담담히 맞아들여 꿋꿋이 지나갈 따름이다. 우선 불을 지나간다는 표현을 자세히 파헤쳐 보기로 하자. 불은 파멸과 고통스러운 죽음을 불러온다. 유대와 그리스 로마 문학에서 불은 역경과 심판을 설명하는 데 아주 흔히 쓰이는 이미지였다. 수많은 성경 본문들도 환난을 불에 빗댄다. 시련과 슬픔을 말하면서 불구덩이에 던져졌다고 표현하는 건 새삼스러운 일이 아니다. 불의 상징이 가장 유명하게 쓰인 본문은 이사야서 43장이다. 여기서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큰 물과 불은 극심한 고난의 상징이다. 시편 23편에서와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크리스천들에게 시련을 면하게 해주겠다는 약속이 없다. 하나님은 큰 물과 어두운 골짜기 그리고 불을 지나게 되면이 아니라 지날 때에 라고 말씀하신다. 시련을 겪지 않게 해주시겠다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와 나란히 걸으며 동행하시겠다는 것이다. 이사야는 비유 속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뜨거운 기온에 시달리겠지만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라고 말한다.
맹렬한 열기 속에 있어도 그 화기가 속으로 침투하지는 못한다는 뜻이다. 곧 영혼을 파고들어 해를 입히거나 마음을 냉랭하게 만들거나 좌절에 빠뜨리지 못한다는 말이다. 베드로전서는 성경의 그 어떤 책들보다도 균형 잡힌 시선으로 고난을 이야기한다. 베드로는 이사야서 43장을 염두에 두고 편지의 수신자들에게 고난은 대장장이의 불 또는 도가니나 풀무불 같다고 설명한다. 베드로는 여러 가지 시험을 받는 시기를 지나고 있다고 지적하는데 헬라어에서 시험이라는 말은 대상의 본질이나 특성을 알아내려는 노력이나 검사를 가리킨다. 그들의 신앙은 억울한 비난과 중상모략을 당했다. 사회적인 지위와 가족관계, 심지어 생계마저도 위협받았다. 이것이 사도 베드로가 말하는 불의 실상이지만 그는 그 비유를 확장해서 불의 차원을 넘어 불 속에 집어넣는 재료와 가공 방법에 따라 태워 없애거나 성질을 개선할 수 있는 풀무와 풀무불로 묘사했다. 베드로는 이렇게 덧붙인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풀무불의 이미지는 이 책의 프롤로그에서 간단히 살폈었다. 풀무가 광석을 재련하듯 역경은 인간을 파괴하는 게 아니라 정제하고 굳세게 하며 아름답게 만든다. 어떻게 그리 되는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금은 순수한 금속 물질이다. 불에 넣으면 물렁해지거나 녹아내리지만 타서 재가 되지는 않는다. 하지만 금광석에는 없애버려야 할 불순물이 가득 섞여 있다. 불 속에 집어넣으면 잡티들은 다 없어지거나 표면으로 떠올라 재련공이 쉽게 걷어낼 수 있다. 언뜻 불은 금을 파괴하는 시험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더 순수하고 아름답게 재련할 뿐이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르는 신앙을 받아들인 크리스천들을 불순물이 가득 섞인 금에 빗댄다. 하나님을 믿는 마음에 안락한 생활, 권력, 교만, 쾌락, 자아를 갈구하는 욕구가 뒤엉켜 우위를 다툰다. 전반적으로 추상적이고 지적이어서 진심이 짙게 묻어나지 않는 신앙이다.
머리로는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구원받은 죄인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속으로는 자신이 남들보다 썩 괜찮은 사람이기 때문에, 열심히 일하거나 사랑이 많기 때문에, 혹은 다른 사람보다 교양이 있기 때문에 은혜를 입는다는 전제가 작동한다. 그러나 실제로 인격은 흠집투성이다. 비판에는 너무 취약하고 판단하는 일에는 넘치도록 가혹하다. 대단치 않다 싶은 이들에게는 지나치게 깐깐하게 굴고 충동적이거나 우유부단하며 비겁하거나 지배하려 들고 지나치게 의존적이다. 이런 속성들이 삶의 그늘을 드리우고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데도 정작 스스로는 새까맣게 모르고 있다. 그러다 문득 어느 날 고난이 덮친다. 시험과 고난은 마치 풀무불이 광석을 재련해 불순물들을 녹여내듯 우유부단함과 비겁함, 이기심과 자기연민, 쓴뿌리와 부정직함과 같은 영혼의 온갖 불순물들을 드러내고 걸러낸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의 실체를 보게 된다. 불이 금을 단련하듯 고난은 인간의 내면에 숨은 허물을 깨뜨리고 깨끗이 하며 우리의 인격을 아름답게 한다. 하지만 늘 그런 건 아니다. 결과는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달렸다. 베드로는 편지를 읽는 독자들에게 고난과 충격을 받지도 소망을 포기하지도 말라고 권면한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라고 약속하면서 시련을 겪는 동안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하라고 당부한다. 베드로는 맹렬하게 타오르는 풀무불이 자동적으로 인간을 더 낫게 만들어주지 않는다고 말한다. 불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봐야 하고 의지해야 하고 더불어 이야기해야 하며 믿어야 한다. 이사야서 43장에서 하나님은 불 속을 지나는 내내 우리와 친히 함께 하시며 나란히 걷겠다고 말씀하신다. 환난 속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는 것이야말로 어려움 속에서 나약해지지 않고 더욱더 단단해지는 비결이다. 제2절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한 세 청년. 이사야서 43장 2절로 3절의 약속은 포로가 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간 세 유다 청년의 이야기에서 문자 그대로 정확하게 실현됐다. 다니엘서 3장에 기록된 이 이야기는 왕이 거대한 금신상을 만들어 공공장소에 세운 이야기를 먼저 언급한다. 신상의 정체를 구체적으로 밝힌 적은 단 한 번도 없는데 이는 다분히 의도적인 조처였을지 모른다. 금신상은 왕이나 왕이 섬기는 신 혹은 제국 또는 그 셋을 다 아우르는 표상이었다.
고대 근동 지역이 대부분 비슷한 상황이었지만 바벨론 역시 종교다원주의 사회였다. 도시마다 지역마다 제각기 섬기는 신이 있고 그 밖에 다른 신들에게도 얼마든지 경의를 표할 수 있었다. 느부갓네살 왕은 궁정악사들이 악기를 연주할 때마다 금신상에 절을 하게 했으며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라는 엄명을 내렸다. 왕의 의도는 분명했다. 다양한 신들을 섬길지 말지는 완전히 개인의 자유에 맡겼다. 하지만 단 하나, 국가 권력에 대해서만큼은 누구나 머리를 조아려야 했다. 다들 순순히 명령에 따랐지만 공무원으로 일하던 유다 젊은이 셋만큼은 예외였다. 그들의 바벨론식 이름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였다. 왕의 명대로 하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뭇 신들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단 한 분이신 온 세상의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거스를 수밖에 없었다. 그들은 정해진 시간에 절하기를 거부했고 그 소식은 곧바로 왕의 귀에 들어갔다. 세 젊은이는 왕 앞에 끌려나갔고 명령에 따르지 않으면 당장 끔찍한 죽음을 당할 것이라는 협박을 받았다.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세 젊은이의 위기는 역사 속에서 스스로 믿음과 신앙적인 규례를 포기하고 전제 정권의 요구에 순응하기를 강요받았던 수많은 사람들을 떠올리게 만든다. 여러 면에서 그들은 아무런 허물이 없음에도 고통스러운 환난을 난데없이 겪어야 했던 이들의 전형이기도 하다. 왕의 명령 앞에서 세 젊은이는 그 유명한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라는 대답을 내놓는다. 세 사람은 왕에게 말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세 젊은이의 답변에는 자신감과 겸손이라는 나란히 가기가 어려운 요소들이 균형을 이룬다. 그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서로 상반되는 성분들이 절묘하게 결합되어 있다. 그들은 구원의 능력을 가지셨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리하실 하나님을 향해 강력한 믿음을 고백한다. 그렇다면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로 시작되는 문장이 아리송하다. 하나님을 그토록 신뢰한다면 어째서 구원받지 못할 가능성까지 인정하고 있을까?
세 젊은이가 신뢰한 것은 하나님일 뿐 그분이 행하실 일들에 대한 그들 자신의 제한된 이해가 아니었다. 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이 모든 상황에서 건져 주시리라는 내면의 확신이 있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고 있었다라고 자부할 만큼 오만하지 않았다. 인간이 눈곱만한 지혜로 내린 판단에 따라 행하실 의무가 하나님께 전혀 없음을 꿰뚫고 있었다. 다시 말해 그들이 신뢰한 대상은 하나님 그분 자체이며 하나님께서 행하여 주시기를 기대하는 어떤 일들이 아니었다. 그들은 하나님 자신을 온전히 신뢰했다. 여기에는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 하나님이 더 잘 알고 계신다는 믿음도 포함되어 있었다. 그렇기에 젊은이들은 이렇게 장담한 것이다. 하나님이 구해주지 않으신다 해도 그 또한 타당함으로 우리는 왕이 아니라 그분을 섬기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생각과 들어맞든 어긋나든 한결같이 그분을 따를 것입니다. 죽지 않으리라고 생각해서 왕의 명령을 거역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왕의 뜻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때로 이렇게 부르짖는 이들을 보게 된다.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분임을 한 점 의심 없이 굳게 믿어야 합니다. 복을 받으리라는 전폭적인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복을 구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 세 젊은이의 고백에선 그런 낌새가 전혀 없다. 아니, 성경 어디에도 찾을 수 없다. 아브라함부터 요셉, 다윗 그리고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기도하고도 응답을 받지 못하기 일쑤였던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들을 생각해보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 이 간구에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응답하지 않으실 도리가 없습니다. 라고 기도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 자신의 계획을 신뢰하는 것이다. 목회자로 일하다 보니 하나님을 굳게 믿고 열심히 기도했지만 끝내 허락해 주지 않으시더군요. 저의 간절한 소원을 저버리셨어요. 라고 하소연하는 사람들을 종종 만난다. 하지만 이런 탄식을 꼼꼼히 뜯어보면 실제로 그들의 중심에 있는 깊은 믿음과 소망은 자신의 삶을 이롭게 하기 위한 계획들의 토대를 두고 있으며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수단에 지나지 않는다. 그들이 신뢰하는 대상은 하나님 플러스 내 삶을 위해 스스로 세운 계획이다. 하지만 다니엘의 세 친구들에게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전부였다. 하나님이 구해주실 것을 아니까요? 라는 식의 접근은 겉은 신뢰하는 것처럼 보이나 속내는 염려와 불안이 가득하다. 구원을 간청하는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실 수도 있다는 생각에 두려워한다.
하지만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는 참으로 시종일관 하나님을 믿었다. 그러하기에 조금도 불안하거나 초조해하지 않았다. 영적으로 이미 불 속에서 견딜 준비가 되어 있었다. 구원이든 죽음이든 기꺼이 받아들일 마음가짐을 갖추고 있었다. 둘 중 어느 쪽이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리라는 사실을 믿었다. 그들은 하나님이 죽음에서 구원해 주실 수도 있고 죽음을 통해 구원해 주실 수도 있다는 점을 의식하고 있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에게 가장 큰 기쁨은 하나님을 이용해서 삶에서 무언가를 얻거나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있었다. 그런 그들에게 두려움이 싹틀 자리는 없었다. 아무것도 그들을 넘어뜨리지 못했다.